She felt very strongly that I should be adopted by college graduates.
자, chunk별로 살펴보는 거죠. Chunk by chunk. 오케이. 그래서 우리 이렇게 의미 단위로 해석 가능한 의미 단위로 우리 이제 나누어 놓는 것을 우리 chunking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chunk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hunking별로 읽어볼게요. She felt very strongly. 그녀는 어머니죠. 어머니는 very strongly, 아주 강력하게 felt, 느꼈어요. 무엇을요? That I should be adopted. 어, I should be, 우리 should be 하면 어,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에요. Should be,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be adopted는 수동태로 입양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that I should be adopted, 내가 입양되어야만 한다고. 자, 색깔 구분하는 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By college graduates. 그래서 우리 by는 뭐뭐에 의해서 라는 뜻이죠. 그리고 college graduates는 대학교를 졸업했다라는 뜻입니다. 학사라고 하죠, 우리. 보통 대학교, 아이고, 음, 펜 상태 별로네요. 대학교를 졸업한 사람들을 우리가 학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학사인 분들에게 어, 입양되어야 한다고 음, 강력하게 느꼈어요. 이 스티브 잡스가 더 나은 삶을 살기를 바랬던 거죠. So, 그래서 everything, 모든 것이 was all set. 그래서 우리 all set 하면 준비되어 있다 해서 all이니까 문맥상 뭐겠죠? 어, 완전히 준비되어 있었어요. 누구를 위해서? For me. 나를 위해서. 오케이. 언제요? 나를 위해서 뭐 하도록? To be adopted. 입양되도록. 그래서 제가 적다 말았네요. Adopt는 입양하다라는 뜻인데 지금 뭐가 있죠? 수동태입니다. Be adopted 위에도 나왔죠? 그래서 우리 수동태를 쓰면 be p.p. 수동태를 쓰면 뭐뭐 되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우리나라 말에는 없는 표현이라서 어 이제 처음 배울 때는 약간 어색하게, 의미가 어색하게 받아들일 수도 들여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be adopted, 어, 입양되어 되도록 이제 모든 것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언제부터? 오케이, 언제부터요? At birth, 태어났을 때. 언제? 어, 누구에 의해서? By, 뭐뭐에 의해서? A lawyer and his wife. 한 변호사와 그의 부인에 의해서 태어나면 이제 입양되도록 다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스티브 잡스의 친모께서 어, 아들에게 더 직접 키우지 못하는 못한 상황이 있겠죠. 여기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더 나은 삶을 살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이제 입양될 준비를 다 마쳐.